안녕하십니까? 서귀포교회 성도 여러분, 새벽 기도의 시간입니다. 찬송가 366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중심 속에 있는 인물들을 살펴보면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예수님입니다. 이 삼각관계, 그리고 이것을 보고 지켜보는 제자들. 그래서 누구의 영향을 더 받을 것인가? 이런 삼각관계, 사두개인, 바리새인, 예수님. 그러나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이 지금 하나로 뭉쳐 있지요. 그래서 예수님과 이들과의 갈등 속에서, 대립 속에서 이 제자들은 무엇을 보고 무엇을 깨닫고 따를 것인가? 이게 아마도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도 이런 경우가 많을 겁니다. 보고 배운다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가 경험하는 속에서 익혀지는 건데, 긍정을 경험하고 익히는가 아니면 부정을 배우고 익히는가, 이건 결과적으로 굉장히 다르죠. 좋은 믿음의 삶을 보고 배울 것인지 아니면 그렇지 못한 것들을 배우며 자라는지, 이거는 굉장히 결과의 폭이 너무 커요. 우리의 신앙이 그렇습니다. 오늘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영 다른 사람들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나라를 그래도 다가오는 미래에 대하여 그래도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부활을 믿지요. 근데 반대로 이 사두개인들은 매우 현실적인 사람들입니다. 지금 밥 한 끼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이 식민지 치하에 그들과 좋은 결탁을 하면서 자기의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부활을 꿈꾸지 않습니다. 지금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성전 제사와 제사장들의 역할을 인정해주는 이 삶 속에서 그거 인정해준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만족하고 로마의 식민지에 협조하고 자기 살궁리를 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자기들의 신앙이라고 얘기하지요. 기가 막히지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과 이 사두개인들은 항상 갈등이 있어요. 싸웁니다. 신학적으로도 틀리지, 신앙적인 삶도 틀리지. 그나마 바리새인들은 다가오는 하나님의 종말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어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아서 문제이지. 그런데 이 둘이 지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하나가 됐어요. 기가 막힌 겁니다. 왜? 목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세상에 이럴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책잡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이들은 프로젝트 그룹이 된 거예요. 목적을 가지고. 그러면서 예수님께 요구를 하죠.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 13장에서는 그렇잖아요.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바알세불에 힘입어 이런 일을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도 책잡기 위해서. 여러분, 이런 것들이 성령 훼방죄입니다. 하늘로부터는 표적을 구하는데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안 보여주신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정체성과 사역의 정당성을 입증할 만한 것들을 자꾸 요구하는 거예요. 왜 자꾸 요구하겠어요? 이미 오병이어의 기적, 이미 칠병이어의 기적, 이미 중풍병자를 일으켜 세웠고 이미 불치병자들을 치료하면서 이사야의 말씀을 이야기했다고요. 뭘 더 요구해?
책 잡기 위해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의도적인 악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성령 훼방죄예요. 이런 것들이 의도적으로 해하려고. 그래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는 이 표적이라는 의미가 뭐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냐, 예수님이 메시아이냐 이라는 증거를 요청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표적을 구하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평가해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다. 여러분, 표적을 구해 주십시오. 보여주십시오. 근데 예수님은 그들에 대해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다. 예수님의 반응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 왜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얘기하는가? 그들이 악한 거예요. 예수님 책 잡기 위해서 이렇게 믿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시험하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러나 요나의 표적을 이야기하지요. 이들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깨닫습니까? 깨닫지 못해요. 이해합니까? 이해하지 못해요. 이게 참 불행한 겁니다. 제자들도 이해를 못해요. 예수님이 가르쳐줘야 돼요. 그런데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는 가르쳐주지 않아요. 제자들에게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깨닫는 것도요, 은혜입니다. 이해하는 것 있잖아요. 그 은혜입니다. 그걸 모르니까 자꾸 예수님을 시험해요. 그 깨달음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자꾸 핍박해요. 이게 상당히 무서운 죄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모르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는 겁니다. 이게 무서운 죄의 결과예요.
이 일 후에 예수님이 이제 이 제자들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데 문득 제자 가운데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차, 예수님, 저 남겨둔 빵 부스러기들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어떡하지요? 이때 예수님이 마치 동문서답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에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예수님이 먹는 거 이야기하는 줄을 알았던 거예요. 먹는 거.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이라고요. 근데 여러분, 누룩의 가치, 누룩의 효능, 누룩의 목적은 뭡니까? 우리가 빵을 만들 때에 부드럽게 먹고 맛있게 먹기 위한 부풀림의 과정, 또 그 성분을 변하게 하는 과정이 있는데, 유월절 규례로 인해서 누룩 없는 빵을 먹지 않습니까? 딱딱한 빵을 먹지 않습니까? 왜 그러한 규례를 만드냐면 여러분, 누룩의 가치는 변질을 시키는 거예요. 복음을 변질시키고 예수님의 말씀을 자꾸 변질시키고 책 잡기 위해서 음해하고. 근데 사람들이 말입니다. 영향을 받아요. 그런데 휩쓸리게 됩니다. 그걸 조심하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그리고 예수님의 이 이야기 속에서 이 제자들은 무엇을 보고 깨닫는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가르침에 같이 걷는가? 아니면 예수님의 가르침에 반대되는 것들을 공유하고 있는가? 이 결과가 너무 큰 거죠. 여러분의 신앙 삶은 어떻습니까? 목회자와 함께 그 말씀을 듣고 이야기할 때 함께 공유합니까? 아니면 반대하는 삶을 살아갑니까? 어떤 사람은 나도 성경을 볼 수 있어 하면서 자기 식대로 성경을 이야기하고 자기 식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꽤 있지요.
여러분은 어떠한 깨달음이 있습니까? 그 결과가 너무 크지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들의 이야기와 그들의 책 잡는 삶을 보면서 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여러분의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 오김을 소원하는 가운데에, 소망하는 가운데에 어떤 거를 조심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이 사순절 이 기간에 그 깨달음과 조심해야 될 것들을 구분하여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역 동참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기다리네. 나무들은 기뻐 소리치니 산들도 주님 앞에 굽혀 절하며 메마른 땅 위에 꽃은 피리라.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둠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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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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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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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사랑 이 땅에 오사 우리와 가까워지셨네.